대전에서 만 천사백 원이에요. 예, 그 뒤에 어, 산을 가보려고 왔는데, 아, 제가 집에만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많이 피폐해진 것 같아요. 예, 몸과 마음에 피폐해진 심신은 이 자연으로 가면은 그게 안정이 되거든요. 대전 복합터미널에서 출발해서 여기 홍성의 내포 신도시에 왔습니다. 내포 신도시. 그래서 이제 내포 신도시 그 뒷산인 복룡산에 이제 올라가려고 왔습니다. 복룡산? 용봉산, 용봉산에 올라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이제 거기서 살살 걸어가다 보니까 홍예공원이라고 있는데 아주 예쁘게 잘 된 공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공원 구경하면서 저 용봉산을 올려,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전형적인 이제 옆에는 졸졸졸 계곡물 흐르고, 또 이제 제가 걸어가는 데는 이제 숲속 오솔길이고, 이런 그 왜 전형적인 그 한국 숲속 있잖아요. 그런 데 들어왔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예. 아, 이제 공사 소리도 안 들리고 차 소리도 안 들리고 이제는 물소리하고 이 소리만 들리네. 아주 좋습니다. 물 너무 깨끗합니다. 예, 요런 그냥 인위적이지 않은 그냥 이런 조그마한 계곡 얼마나 예뻐요. 너무 시원하고. 이렇게 밖에를 나오려면, 특히 이제 산행 또는 이런 여행지 이쪽을 이렇게 나오려면은 마음을 좀 상당히 좀 잡아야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데 좋은 걸 알면서도 막상 일정을 잡아갖고 나오려고 그러면 막 안 되는 거예요. 막 꺼려지고, 아, 이거 또 가야 되나, 내일 뭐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꺼려지는데, 아, 찌뿌둥한데 이거 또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언제 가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가기가 어려운데, 막상 이 자연에 딱 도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것들은 물, 어, 뭐야, 눈 녹듯이 싹 사라져요. 예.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땀이 지금 솔솔 맺히기 시작하는데, 그런 거부터 기분이 상쾌해요. 일단 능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능선 위로 올라왔고, 여기 내포 신도시 조망이 완벽하게 되는 곳에 올라왔어요. 예. 근데 제가 아까 대전서 그 직행버스를 타고 왔거든요. 직행버스를 타고 왔는데, 직행버스 타고 오면서 본 이 내포 신도시는 엄청 크게 보였었는데, 아, 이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이거 그냥 얼마 안 되네. <laughs> 올라와서 보니까 뭐 도청이 있고 도서관이 있고 뭐 경찰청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뭐 하나 둘 서이 너희 몇 개 안 돼요. 예. 이게 시, 시 사이즈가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예. 이 부지 지금 정리해 놓은 데까지 다 들어와야, 부지 정리하는데 저, 저쪽 보니까 저쪽에 부지 정리하는 좀 널찍한 데가 있거든요. 저기랑 또 중간중간 공사하는 데랑 이런 게 싹 들어와야 그래도 이제 도시답겠네. 아직은 뭐 그렇게, 아유, 내포 신도시라고 해서 저는 꽤 엄청난 줄 알았었는데 엄청난 건 아니고 아직은. 아, 근데 이게 올라와서 보니까 와, 오늘 너무 잘 왔습니다. 저 또 어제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든 게 다 깨끗합니다. 깨끗. 초록초록 파릇파릇. 예. 아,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용봉산 도립공원이라고 돼 있거든요. 도립공원이라고 하니까 뭔가 있, 있을 거니 아닙니까? 뭔가 숨겨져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수려한 경관이라던가 뭐 이런 거. 어, 그런 거를 찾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얼른. 오, 어, 이게 용바위. 그러면 이것 때문에 용봉산? 와, 이게 용바위고요. 그리고 저 앞에 저게 병풍바위인가 보네. 와, 와. 저 앞에 또 기암 바위들이 또 있어요. 저기. 예, 저게 병풍바위인가 봐요. 어, 이 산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 지루하지가 않고 산이 좀 얕, 나트막한 그런 산이에요. 삼백팔십인가 그 정도 되고요. 최고봉이. 그 산 봉우리에 조그만 조그만 봉우리도 전부 다 이제 기암괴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봉산 악귀봉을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바위 봉우리로 이렇게 이루어졌네. 근데 바위들이 이렇게 큰 바위들이 아니라 아담아담한 바위들이잖아요. 아담아담 귀염귀염 이쁜 이쁜 바위들. 예, 그런 바위들이 있어요. 그래서 등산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예, 아주 제 이쁘네 바위들이.
아, 명산입니다. 명산. 예, 제가 봐도 괜히 와, 와, 이런 풍경을 어디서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런 건 아무 데서 못 보는, 와, 한 폭의 액자 아닙니까 이거? 한 폭의 멋지네. 멋지네. 이거는 손가락 바위 이렇게 해도 될 텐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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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들이 진짜로 이뻐. 예. 와, 오. 그 명산들에서 나타나는 이 특징들이거든요. 그 능선 위로 올라가면 봉우리들이 저렇게 이제 바위 봉우리들, 바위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위 봉우리로 이렇게 기암괴석들이 막 서 있는데 그런 거랑 나무랑 이렇게 어울려진 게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도 어, 한 삼백 몇 미터거든요. 힘들이지 않고도 올라와서 이런 그 산의 진면모, 진면목을 다 이렇게 느끼고 갑니다. 용봉산 악귀봉. 악귀봉 정상. 예. 바위 보세요, 바위. 아, 멋지게 이렇게 솟아있는 아기자기한 바위를 보는 재미. 그 재미입니다, 여기 용봉산은. 어, 길 예쁘죠? 예. 바위 만지면서 가는 그런 느낌. 예. 바위 이렇게 만지면서 갈 수 있어. 예. 좋아요. 예. 바위 이렇게 만지면서 가는데, 바위도 만져보고 이렇게 나무도 만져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무는 확실하게 나무는 체온이 있는 게 느껴져요. 예. 특히 겨울 같은 데 이렇게 만져보면은 나무는 체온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따뜻합니다. 겨울에 만져보면. 와, 요게 이제 두꺼, 어, 이게 두, 저렇게 저게 두꺼비 바위구나. 어, 그렇지. 자, 보세요. 두꺼비가 이게 하늘로 승천하려고 하는 거. 예. 그 요, 여기. 예, 예, 요거. 예, 두꺼비가 하늘로 이렇게 승천하듯이 이렇게 서 있는, 그래서 두꺼비 바위라는 거 한 거, 두꺼비 바위라고 한 것 같아요. 붙이기 나름이지 뭐. 여기는 보시면 바위들이 다 아담 사이즈. 예, 아담 사이즈. 예. 딱 이렇게 어깨 동무하면 딱 맞을 아담 사이즈들이 많아요. 예. 행운 바위.
아, 이게 행운바위. 자, 요게 행운바위입니다. 행운바위 앞에 있는 거. 한 오 미터 정도 떨어졌어요. 여기서. 여기서 저 행운바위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가 보니까 저 위에다 돌을 던져서 올라가면 행운, 못 올라가면 불행, 요런 의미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요거, 어, 요거. 저기에 올라가면 행운, 못 올라가면 불행인 것 같은데 어렵겠는데. 아, 못 올라가면 행운, 못 올라가면 그냥 보통. 어. 자, 웅장하기보다는 아기자기합니다. 예, 조그만 조그만 바위들이 많이 많이 이렇게 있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솟대바위. 쭉 서 있죠? 예, 그래서 솟대바위. 소나무가 아파요. 용봉산의 보물 옆으로 크는 나무. 아, 요거 요거 보물입니다. 옆으로 크는 아이. 아, 그래, 고생했다. 거기서 옆으로 크느냐고. 예, 용봉산 최고봉인데 이쁜 고양이 쟤네들 두 마리가 있네. 예, 용봉산 최고봉입니다. 여기 삼백팔십일 미터 용봉산. 아까 용바위는 있었는데 봉황바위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예. 아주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자, 여기 내포 신도시고요. 저쪽은 홍성. 그리고 저쪽이 수덕사일 텐데. 덕숭산 수덕사. 어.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이 산은 그냥 산책하듯이 예쁜 바위 구경하면서 산책한다, 이런 느낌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바위들이 너무 예뻐요. 아기자기한 바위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 저기서 여기서도 한방 받고 가봐야 되겠네. 저도요. 홍성 시골 구경 좀 하죠. 예, 예.
홍성, 초가을의 홍성. 어, 밤 대추. 밤. 밤이 다 익었어. 벌써 다 익었어. 참. 와, 이렇게 빠르다니까 진짜. 아, 시간이, 세월이 진짜 금방금방 지나간다. 그러니까 계절이 금방금방 간다. 이런 게 너무 피부에 와닿게 느껴지네요. 예.